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실거주에도 물론 좋지만 부동산 투자 시 굉장히 유리한 조건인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건과 혜택을 요약을 해보자면요. 우선 계약금 1천만원 정액제, 그리고 지방 공시가 3억 이하 매물로 인한 주택수 미포함 조건에 비규제지역, DSR 미적용, 그리고 전매까지도 가능한 어떻게 보면 최고의 조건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충북 음성 기업 복합도시에 공급이 되는 아파트로 총 7개 동 687세대 구성의 단지이고요. 입주 시기는 2024년 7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 창출 규모에 따라서 인구 유입이 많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기도 하는데요. 특히 이 충북 음성은 기업 복합 혁신 도시로서 지난해에 역대 최대 규모인 4조 3천억 원의 투자 유치로 인해서 많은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를 통해서 지역 가치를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당 사업지와 굉장히 흡사한 원주 기업도시와 충주 기업도시의 시세를 분석을 해보면요. 원주의 경우에는 전용 84 타입 기준 최초 분양가 대비 최대 2억 5천 정도의 시세 차익이 발생이 되었다고 하고요. 충주의 경우에는 최근에 공급된 신규 아파트 시세가 4억 원대 정도로 최초 분양가에 비해서 최대 1억 5천 정도의 프리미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동문디이스트가 2억 원대의 저렴한 분양가로 아마 준공이 되는 순간 최소 3억에서 4억 정도로 시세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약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현장이 미니 신도시급 아파트이다 보니까 안심 통학이 가능한 학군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각종 상업시설, 공원, 그리고 여가시설 인프라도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교통 환경을 보면요, 중부고속도로와 평택 제천고속도로와 인접해 있어서 서울과 충청권 진입도 용이하고요. 감곡, 청주공항선과 수도권 내륙선 철도 개발 사업 계획도 있다고 하니 향후 교통 여건은 지금보다 좋아질 전망입니다. 자, 기존의 기업 도시처럼 최소 1억에서 최대 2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고려를 하시는 분, 아니면 직주근접 일자리가 많은 아파트로 안전한 임대 수익 투자를 계획 중이신 분들은 오늘 현장은 꼭 관심 있게 봐주시면 분명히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준비한 견본주택 영상 지금 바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장에 나와 있는 음성 동문디이스트 현장 같은 경우에는 타입이 딱 두 가지 뿐입니다. 84A, 84B 이렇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84A 타입보다는 B 타입이 인기가 더 많아서 그런지 마감이 임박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B 타입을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고 계시는 데가 이제 전실 공간이 될 텐데요. 사이즈는 굉장히 여유 있게 나와 있습니다. 좌측에는 세 칸의 신발 수납장 확보되어 있고 반대편으로 해서는 전실 팬트리 공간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일괄 소등 스위치와 가스 차단기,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기 기능을 갖춘 스위치 갖춰져 있고요. 자, 흑경 문을 열고 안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정도 사이즈이다 보니까 짐이 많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골프백이나 이런 거 구비하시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디귿자 시스템 행거장을 짜셔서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은 신발 수납장 3칸 확보되어 있고 띄움 시공 되어 있겠습니다. 자, 정면에는 삼연동 중문이 슬림하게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문을 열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A타입, B타입 모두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면, 남향을 바라보는 그 면으로 해서 방 3개의 거실이 몰려있는 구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저는 중문 바로 옆에 마련된 욕실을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텐데요. 일단은 사이즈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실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널찍하고 실용적이게 공간 분리를 해 놓은 모습이고요.
대형 욕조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갖춰져 있네요. 자, 이렇게 욕실 공간 보셨고 첫 번째 침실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바닥 면적을 보시더라도 사이즈는 굉장히 여유가 많기 때문에 자녀가 사용하시기에도 적절한 사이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한켠으로 해서는 붙박이장 4칸 확보가 되어 있고 서랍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좀 보여드릴까요? 네. 내부도 상부, 하부 나뉘어서 옷을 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위에도 묵은 짐이나 이런 거 올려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온도 조절기 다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자, 다시 복도로 나와서요. 두 번째 침실로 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침실 공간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텐데요. 두 번째 침실도 창문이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한 그런 공간을 갖춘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침실 같은 경우에는 따로 붙박이장은 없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안쪽에다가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건너편에 갖춰진 복도 팬트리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트리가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바닥까지 쫙 이렇게 훑어 보자면 한쪽 편으로 해서 이렇게 청소기 용품 구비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디귿자 형태로 시스템 행거장을 DP가 된 것처럼 활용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부님들 특히 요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공간이 있음으로 인해서 따로 장을 자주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복도 쪽에 공간은 모두 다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복도 끝쪽으로 나오게 되면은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이어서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딱 거실 공간을 딱 봤을 때 일단은 아트월이랑 벽 타일 때문에 더 그런 건가요? 네, 굉장히 넓고 고급스럽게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바닥 면적도 이렇게 보시면 소파 자리부터 TV 아트월 자리까지 길이도 굉장히 길어요. 층고도 꽤 높은 편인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거실이 너무나 넓어요. 네, 너무나 넓고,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에도 KCC 이중창으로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넓은 거실을 보유한 84B타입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에도 뭐 1200짜리 타일로 양쪽으로 해서 다 마감을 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고급스럽고 호화스러운 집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바로 이어서 주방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텐데요. 확실히 상당히 넓어요. 주방이 굉장히 넓고 따로 다이닝 공간, 식탁 자리라고도 하죠. 예, 식탁 자리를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추가적으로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저쪽 편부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자, 냉장고 둘 수 있는 양문형 냉장고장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서랍장도 이런 느낌으로 레일 형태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더욱 높아 보일 것 같고, 여기에다가는 뭐 커피 머신기나 아니면 밥솥 이런 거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레일 서랍이 되어 있어서 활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냉장고장 쪽 라인을 좀 보여드렸고요. 식탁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 이 폭, 주방 폭 자체가 굉장히 길다 보니까 8인 식탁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사이즈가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요 정중앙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좋은 점이 뭐냐면 이런 형태대로 해서 서랍 레일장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 그리고 수납장 자체는 전혀 부족한 수준은 아니고요. 게다가 한쪽에는 주방 팬트리 공간 확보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베란다 공간까지 있다 보니까 수납 공간은 굉장히 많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주방도 하부장, 상부장으로 나뉘어서 수납장이 빼곡하게 설치가 되어 있겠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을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해서 밥솥을 둘 수 있는 밥솥 자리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상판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츠 대형 후드 시공되어 있고요. 인덕션 쿡탑, 그 밑에 빌트인 전기오븐 레인지, 옆쪽으로 해서는 식기세척기 빌트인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주방 환기 창문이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싱크볼도 생각보다 넓습니다. 네, 사각 싱크볼 요즘에 유행하는 거죠. 그리고 주방 환기창문과 거실 창문이 이제 마주보고 있는 구조다 보니까 맞통풍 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조리대 공간도 이쪽에 널찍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자, 어느 곳을 먼저 볼까요? 요 팬트리를 먼저 볼까요? 아니면 베란다를 먼저 볼까요? 팬트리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팬트리와 주방 공간은 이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를 해서 공간 분리를 해 놓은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문을 열면 추가 팬트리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자, 바닥 면적을 좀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당히 넓어요. 네, 넓고 환기창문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시스템장 기역자 모양으로 구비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요 팬트리까지 해서 지금 84B 타입은 팬트리 공간이 3개였습니다. 네, 참고를 하시고요. 바로 이어서 다용도실 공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 공간의 모습이 될 텐데요. 그냥 아파트의 다용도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켠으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2단 시스템 선반장도 평상시에는 사용하시면 이렇게 꺼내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냉장고나 뭐 추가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가 있다거나 그러시면 안쪽에다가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안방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텐데요. 일단은 정면으로만 딱 봐도 상당히 넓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 대형 드레스룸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바닥 면적도 보여드리면 넓어요. 예, 정말 넓어요. 요 안쪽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방은 좀 보여드릴 부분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안방 베란다 공간 널찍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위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청소 스프레이 수전도 잘 갖춰져 있네요. 그리고 우측편에는 이렇게 실외기실 공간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자, 이 84B 타입의 안방 같은 경우에는 알파룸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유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대형 드레스룸 공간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길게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드레스룸 공간의 모습이에요. 자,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진짜 사계절 옷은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공간 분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겠는데요. 여기를 이제 알파룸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드레스룸이나 파우더 공간으로 재활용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우더 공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서랍 레일장도 이렇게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면 안쪽에 추가 수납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안쪽에 안방 욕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 자체도 사실 안방 욕실 치고는 생각보다 넓은 편이고요. 샤워 부스 공간도 널찍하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부족하지 않고 넉넉하게 샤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소 수전 준비되어 있고요. 일체형 비데 갖추어져 있습니다. 욕실장도 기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추가 드레스룸 공간도 더 있는데요. 작지가 않아요. 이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드레스룸 자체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는 드레스룸 사이즈입니다. 기본이긴 하지만 작지가 않습니다. 넓어요. 그리고 위에는 시스템 제습기도 시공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그냥 두 계절 옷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까지 모두 다 보셨습니다. 자, 저는 바로 이어서 84A 타입으로 넘어가서 실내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